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야채는요, 비타민이라는 야채 되겠습니다. 잎은 부드럽고 줄기는 아삭한 비타민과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라고 되어 있는데요. 중국에서 많이 먹는 야채라고 해가지고 보통은 다채라고 불린다고 그러더라고요. 음, 원산지는 국내산이고 가격은 천 원 정도 되는 거 반값 저녁에 갖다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와, 이런 것도 있어요 라고 하실 텐데 많이들 먹어보셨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 탕수육이나 탕수육 같은데 이렇게 야채가 들어가 있거나 짬뽕 같은데 야채가 들어가 있는 경우에 그 대부분이 다채라고 그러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음, 향은 뭐 별거 나는 건 없고 뭐 그냥 먹어도 되고 뭐 넣어서 뭐 드셔도 된다고 되어 있는데, 자, 요거 한번 씻어서 먹어볼까요? 뭐 샐러드 등으로도 그냥 뭐 많이들 드신다고 그러는데, 자, 나와라. 자, 비법 마요. 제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소스죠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먹어보죠. 뭐 그냥 그냥 먹어봤어. 비타민 A가 상당히 많다고 그러더라고요. 비타민 A 섭취해야지. 음. 아삭하긴 한데 뭐 이렇게 큰 뭐 이렇게 뭐 딱히 맛은 나지는 않는 것 같고요. 음, 그래도 그냥 먹을만 하다. 뭐 역한 느낌도 없고요. 아삭아삭한 느낌이어가지고 뭐 비타민 많다고 그러니까 이거 떨어지고 말이야. 음. 그냥 심심풀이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불짬뽕 라면을 먹는데요. 자, 여기다가 한 반 정도는 미리 좀 넣어서 푹 삶아 먹어보고요. 나머지는 어, 거의 뭐 대-, 살짝 데치는 정도로 거의 다 끓였을 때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집 그 짬뽕 맛이 날려나? 다 맛있게 보글보글 끓였는데요. 자, 요거는 뭐 한 삼십 초 전에, 어, 넣어가지고 살짝 데친 정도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또 이렇게 보시니까 어, 맞아, 이거 짬뽕 같은 데서 많이 이런 거 봤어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네요. 저도 많이 본 것 같고, 짬뽕 국물에 묻혀진 느낌은 음, 그냥 뭐 살짝 데친 느낌이긴 한데 양념 묻어가지고 저렇게 먹어도 괜찮네요. 음, 그 다음에 푹 끓인 것들은 어디 갔지? 음, 밑에도 들어가 있네요. 아삭한 거랑 같이 무치면 안 되지. 자, 푹 삶은 건 어떨까요? 음, 개인적으로는 푹 삶은 게 더 낫다. 음. 진짜 그 중국집에서 그 뭐죠? 그 짬뽕 같은 거 먹을 때 요런 나오는 그 야채 요게, 아, 요게 요거였구나. 비타민 뭐 다채라고 불리는 그런 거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.
음. 정말 안 짰네. 어떤 뭐 이런 야채도 있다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멋진 하루, 비타민으로 꽉꽉 채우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